자, ABC주스 분말 오늘 얘기할 겁니다. ABC주스 요즘에 막 굉장히 인기가 많죠. 어, 실검에 보니까 막 십이, 구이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오늘은 ABC주스. 아, 좀 생소한 분들이 있는데 일상에서 많이 봤던 부분들입니다. 애플, 사과, 비트, 비트, Carrot. <laughs> 영어 발음 하려니까 좀 어렵습니다. 아, carrot, carrot, 어, 당근입니다. 아, 사과와 비트와 당근 요 세 개를 어, 궁합을 잘 맞춘 겁니다. 먹는 거 항시 얘기하지만은 어, 좋은 것들 효능만 이렇게 쫓아가다 보면은 나에게 이제 맞지 않는 부분들이 이제 체질적으로 안 맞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어, 궁합이 안 맞는 식품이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서로 이제 그 상호 배쳐가는 어, 물과 기름의 사이 뭐 이런 부분들을 만들 수 있는데, 그래서 이제 먹는 어떤 거와 함께 먹을 때 이렇게 좋냐 이런 부분에 이제 신경 써서 어, 먹어야 합니다. 모든 먹거리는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ABC주스는 황금 배열, 이제 사과와 아, 당근과 비트가 이제 함께 섞여서 먹었을 때 사람 몸에 굉장히 좋다고 해가지고, 그렇다 해가지고 이게 먹는 식품을 가지고서나 너무 허위 과대 광고, 아, 먹으면 뭐가 좋다 뭐 막 이렇게 이제 굉장히 하는, 얼마 전에 ABC주스가 이게 방송에 크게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게 다 허위 과대 광고로 해서 나왔는데, 식품은 효능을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그 제 유튜브 영상에서도 어떤 부분이, 아, 솔직히 이제 어떤 부분에 이제 약간의 도움이 된다 이 부분을 얘기하는 것은 상관이 없는데, 어떤 부분에 막 굉장한 효능이 있는 것처럼 의약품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은 별로 바람직한 부분이 아니고요. 어떤 부분을 어떻게 먹느냐 이런 부분이 사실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사과와 비트, 당근 이것을 어떤 비율로 해서 하루에 얼마만큼 먹어야 좋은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나눌맨.
사실 이 부분은 이렇게, 아, 믹서기도 이렇게 갖다 놓고 이렇게 씻는 과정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보여줘야, 아, 좀 나오는데, 제 유튜브 구독자 수 대비, 아, 조회수가 별로 안 나와서 흥이 안 나서, 아, 시간 대비 저도 뭐, 아, 뭐, 뭐가 좀 나와야 이거 뭐 열심히 이렇게 또 만들고 이렇게 하는데, 그런 부분까지 감당하기에는 조금 버겁고, 그렇게 준비하다 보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그러다 보면 또 기다리는 분들이, 아, 저기는 벌써 망했는 거 부-, 망했나 보구나 뭐 이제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간간히 간단하게 얘기를 하는데 핵심 포인트만을 짚어서 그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아, 그 점 좀 양해를 해주시고, 아, 구독하기, 구독하기 꼭 한번 눌러주시고 좀 오래 좀 봐주셨으면은 좀 더, 어, 퀄리티 있는 영상을 차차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사과와, 어, 비트, ABC, 사과, 비트, carrot, 이게 세 가지가 함께 먹어야 좋은데 이 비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사과 일, 비트, 비트 삼분의 일, 당근 일. 그래서 일 대 삼분의 일 대 일, 이 정도 비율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아, 근데 이제, 어, 먹는 양도, 어, 그러니까 사과 하, 하루에 하나, 당근 하나, 그 다음에 비트는 삼분의 일. 근데 이제 비트는 조금 쉽게 접하기가 어렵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부분은 뭐 비트 분말 가루를 이제 시중에서 구입한다든가, 아, 요즘에는 그 ABC 주스를 그냥, 아, 함께 이렇게 혼합해서 놓은 것도 판매를 합니다. 아, 이제, 어, 요런 건데요. 어, 이게 상품은 좀 많이 안 보이고 요런 형태로 해서 분말 가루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들을 판매하니까 바쁜 분들은 그렇게 구입해도 되고요. 어, 늘상 얘기하지만 원물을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원물이 가장 좋은 상태고 가장 건강한 상태고, 그걸 분말 가루로 가공 과정을 거치고 그 분말 가루를 갖다가 나중에 또 환으로 만들고, 이런 과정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 조금, 어, 이제 신선도라든가 건강 부분에서는 좀 떨어지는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요. 어, 이거 집에서 이제 그냥 간단히 만들 수 있습니다. 요즘 뭐 마트에서도 뭐 비트 정도는 그냥 쉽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어, 가족이 세 명이다 그러면, 어, 사과 세 개, 당근 세 개, 그 다음에, 어, 비트 하나, 요 정도를 해가지고 셋이 놀아 먹으면, 어, 좋습니다. 놀아 먹는 겁니다. <laughs> 놀아 먹으면 좋고, 어, 요건, 예, 여기서 이제 그 비율이 제일 중요하다는 건 얘기했고, 두 번째 중요한 것은 이제 껍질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아, 요즘에 뭐, 어, 모든 과일이 옛날만큼 빛깔은 좋아졌는데 영양분은 굉장히 떨어졌다고 합니다. 옛날 사과 하나의 영양분을 지금 우리가 먹으려면 한 사십 개 정도를 먹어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사십 개 먹으면 배탈이 나죠. 그래서, 예, 이제 모양은 이뻐졌는데, 에, 그 건강은 그렇게 좋아진 부분이 아닙니다. 이게 참 먹거리의 함정이죠. 아, 근데 이제 사과를 그냥 통째로 먹으면 좋은데, 어, 껍질째 먹으면 좋은데 이제 농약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냥 먹기가 힘들죠. 이제 그럴 때는 이제, 어, 뭐 웹상에서도 저도 이제 똑같이 이제 찾아, 제가 주부가 아니니까, 어, 식초와 어, 베이킹소다를 이렇게 물에다 해서 이제 담궈 놓으면, 아, 농약이라는 부분은 다 물에 오래 담궈 놓으면 됩니다. 설거지 할 때도 그냥 바로바로 세척하고서나 그냥 대충 헹구는 것이 아니라, 아, 물에다 담궈 놓고서나 오래 있으면은 그 나쁜 부분들이 다 사라집니다. 그래서 오래 담궈 놓는 거, 물에 오래 담궈 놓는 거, 이 부분을 좀 해 주셔야 하고요. 아, 탈모 있는 사람도 어, 비누칠해서 열심히 감았는데 감는 것보다도, 예, 헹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물은 굉장히 중요하고, 이 혈액순환이 잘 되는 것도 물을 많이 먹어야 합니다. 어, 혈관 건강이 안 좋은 사람들 거의 대부분 물을 잘 안 먹습니다. 어, 물을 자주 먹어야 하고요. 어, 얘기가 잠깐 샜는데, 음, ABC주스 통째로 사과, 어, 비트, 당근 이 부분을, 어, 깨끗이 씻어가지고, 어, 물에다 좀 담궈 놨다가, 어, 믹서기로 갈으면 되는데, 어, 그냥 이 비율로 해서 한번 갈아보면은, 어, 너무 이게 텁텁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어, 목에 걸리는 것이 너무 많죠. 그냥 자연스럽게 먹으려면 물을 한 컵 정도 이렇게 넣어가지고 갈아주시면은 그냥 물하고 같이 섞이는 부분이니까 비율은 비율대로 하고 물 한 컵은 더 먹는 것이라 생각하고 좀 연하게 해서 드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드시면 괜찮습니다. 하루 섭취 권장량은, 어, 성인 기준으로 사과 하나, 어, 당근 하나, 그 다음에 비트 삼분의 일 정도니까 그 비율 맞춰가지고 하루에, 어, 물 많이 드셔야 하는데, 어, 물만 그 이렇게 먹으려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걸로 좀 맛있게 해서, 어, 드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ABC주스 먹는 법 뭐 이런 거 얘기했는데요. 이거 하루 너무 많이 먹으면, 음, 탈이 나는 건 뭐 당연하죠. 어, 설사, 구토, 메스꺼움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까 하루 섭취 권장량 맛있다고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그만큼만 딱 해서 드시고, 어, ABC주스는 요즘에 굉장히 히트를 하고 있으니까, 어, 이럴 때 또 먹어야 또 더 좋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게 뭐 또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이 비율, 이건 뭐 변하지 않는 부분인데 남들이 좋다고 할 때 이렇게 챙겨 먹는 부분, 그리고 뭐 이건 그냥 가정에서도 쉽게 먹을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렇게 이제 한번 드셔보시고, 어, 그 부분이 이제 귀찮다 싶은 분들은 요즘 뭐 웹상에서도 이제 쉽게 나오니까 그런 부분을 적정 비율로 혼합되어 있는 분말가루를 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 중간에 하나 빠진 것이 있는데요. 어, 아, 사과는 그냥 드시는 것이 좋고, 비트하고 당근은 살짝 열에 익히면은 오히려 더 영양분이 더 좋아진다고 하니까 그 부분은 살짝 익혀가지고, 어, 같이 혼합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이제 뭐 살짝 익히는 것이 이제 조금 어려운 분들은 그냥, 어, 전자레인지 활용해서, 어, 사용하셔도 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시간에는 어, 좀 더 어, 어, 포괄적인 부분으로 다음 주제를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제 얼굴 누르면 구독하기가 나옵니다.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요. 좌우측에는 제가 관심 있는 영상을 한번 올려놓은 것입니다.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